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다 보니 친구들을 만나고 뛰어놀고 학교에 다니고 했던 생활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깨닫습니다. 늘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게 해주세요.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찬양은 우르르 쾅쾅 그리고 난 깜짝 놀랐지 두 곡입니다. 우리가 함께 열심히 찬양을 드려보아요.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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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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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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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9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영상으로 듣겠습니다.
도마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요한복음 20장 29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3일이 지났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믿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잡아갈까봐 두려웠어요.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을 꼭꼭 잠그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문을 굳게 닫고 모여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우리를 잡아갈지도 몰라요. 너무 무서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꼭꼭 숨어 있었어요. 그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에게 평안이 있기를 원하노라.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정말 예수님이세요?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 자국을 보아라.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직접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예수님, 정말 다시 살아나셨군요. 제자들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기뻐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인 도마는 이곳에 함께 있지 않았어요. 그 후 제자들이 도마에게 말했어요. 도마, 예수님이 정말 다시 살아나셨어. 우리 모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 제자들은 기뻐하며 말했어요. 뭐? 예수님을 만났다고? 내가 직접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옆구리에 손가락을 넣어보기 전까지는 난 절대 믿을 수 없어. 도마는 제자들의 말을 듣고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지 못했어요. 1일, 2일, 3일, 8일이 지났어요. 도마와 제자들이 함께 모여 있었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에게 평안이 있기를 원하노라. 예수님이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아라. 그리고 내 옆구리에 네 손을 넣어보아라.
도마는 깜짝 놀랐어요. 나의 주님, 나의 예수님, 정말 다시 살아나셨군요. 다시 살아난 예수님을 만난 도마는 기뻐했어요. 의심 많은 도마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도마야, 이제부터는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라. 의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져라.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이 복이 있단다. 도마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나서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었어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도마에게 예수님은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복이 있다고 하셨어요. 우리 어린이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을 믿나요? 자, 우리 선생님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요. 나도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래요. 잘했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어린이들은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길 바래요. 이 시간 우리 헌금 찬양을 드리시겠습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작은 정성을 모았습니다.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리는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이게 해주세요. 이 헌금이 전해지는 곳에 하나님의 사랑도 전해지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물질을 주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예배에 참여한 우리 어린이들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우리 어린이들 되세요. 아빠 엄마 말씀도 잘 듣는 거 잊지 마시고요. 화이팅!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을 드리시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열심히 찬양해 보아요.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정문교 목사님의 축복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늘 동행하심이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늘 주님과 함께 승리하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어린이들과 또 부모님들과 저들의 미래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